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clears throat> 예, 오늘은 8월 12일, 예, 화요일이고요. 요즘에는 뭐 비가 뭐 크게 내리진 않는데 뭐 자주자주 오는 것 같죠. 예, 오늘 뭐 이 한밤의 직설에서 제가 들려드릴 얘기는요, 최근에 뭐 이제 서부지법 사태 가지고 지금 뭐 말들이 많죠. 지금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우파들이 같이 해야 되는데, 요즘에 뭐 누가 이제 배후를 해가지고 선동을 했더라, 뭐 아직까지도 뭐 전광훈 목사님을 뭐 극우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인간들이 있죠. 제가 뭐 방송에서도 뭐 얘기를 했지만 극우는 저들이 만들어낸 프레임이고 실제로는 우리나라에는 극우가 없죠. 왜냐? 뭐 그렇다고 뭐 독일의 나치처럼 뭐 그렇게 한 사람들도 아니고요. 우리나라는 이 쇠파이프를 들고 화염병을 이 투척을 하고, 극좌 세력은 있지, 갖다 극우란 말은 없죠. 최근에 이제 뭐 국민의힘에서도 뭐 전한길 뭐 전 강사를 가르쳐 가지고 뭐 갖다 뭐 극우라 그러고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쓰는 이제 뭐 이 국힘 내부에 지금 탄참파들이 지금 있죠. 저는 그들이야말로 기회주의자들이고 옛날로 따지자면 매국에 거의 가까울 정도로 그렇게 하죠. 실제로 따지자면은 지금 107명의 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뭐 107명의 의원을 갖다 뭐 가지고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 했더라마는 그는 탄핵도 있을 수도 없고요. 그리고 대통령이 지금 뭐 저들에게 참 갖다 구속이 되어가지고 지금 뭐 갖다 감옥에 가 있는 이런 사태도 없었을 터이죠. 그래서 지금 이 좌쪽으로 이렇게 뭐 경도된 경찰들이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이제 지금의 이제 서부지법의 그 사태를 가지고 뭐 그래 뭐 서부지법 사태 가지고 자꾸 이제 뭐 신의 한수 쪽이나 뭐 신의 한수 쪽이라고 뭐 이제 신 대표 쪽이겠죠. 신 대표 쪽으로 자꾸 이제 뭐 죄를 덮어 씌우려는 그런 경향이 있죠. 지금 요즘에 그렇지 않습니까? 보면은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뭐 헌법재판소가 그랬고 뭐 더 빨딱 놈들은 뭐 어차피 두말하면 잔소리죠 보면은.
그때 당시에 이제 뭐 무슨 판사가 그때 뭐 어이없는 판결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일부 그때 이 젊은 청년들이 그 분을 결국 삭이지를 못했죠. 그리고 그 원인 제공을 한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뭐 이제 뭐 우리법 판사들이 그때 연루된 그 판사놈들이 결국에는 그 엉터리 법을 때림으로써 그때 당시에 이 말도 말 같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.
제가 뭐 아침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뭐 국민의힘이 진짜 이제 뭐 싸우라 그러면은 적어도 그렇죠. 국민의힘이 이제 그런 기조를 바꾸고 나약한 정신 상태를 버려야 되죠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집토끼부터 일단에 잡는 게 필요하죠. 만약에 이제 한 팀에 이제 야구 감독으로 이제 오게 된다면은 중요한 거는 그 팀의 습성을 빨리 이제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. 또 선수들 뭐 육성을 해야 되고 나중에 이제 그 팀을 이제 어떻게 이제 분위기를 장악해 나가느냐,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지. 저는 그렇죠. 이 싸울지도 모르는 이 국민의힘이 결국에는 이 좌빨놈들에게 결국에 양보만 그저 하다가 결국에 오늘날 갖다 이 꼬라지까지 거의 갔죠. 보면 저들은요 이미 정당이라고 할 수도 없죠. 그냥 막가파 집단이기 때문에.
그래서 저놈들은 앞으로 목표가 어차피 그렇죠. 뭐 장기 집권을 하고 그까지 그 갖다 자리 보존만 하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국민들 사면은 아예 안중에도 없죠. 그래서 이번에도 그 윤석열 대통령이 제 임기를 못 마치고 이미 아마 이 소문에 아마 그랬죠. 그때 당시에 이제 헌법재판소 놈들이 이제 더발당 놈들하고 다 이제 이제 짜맞추기도 거의 전부 다 갔죠, 보면은. 이번에 어쩌면은 신 대표 일도 보면은 거의 보면 이 좌빨이 경찰들이 지금 보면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죄를 만들어서 거의 보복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고요. 아까 뭐 신 대표 방송을 저도 아까 이렇게 봤습니다만은 육하 원칙도 아예 무너진 그런 일들이죠. 그럼 귀에 걸면 귀걸이요, 코에 걸면 코걸이죠. 심지어는 그 죄가 많은 오히려 조국도 심지어는 이 저걸 시켜줬지요, 보면은. 물론 뭐 저는 뭐 갖다 뭐 이재명을 뭐 대통령으로 저는 갖다 인정한 바도 없고요, 보면은.
참 오늘 뭐 이렇게 뭐 방송을 하면서도 참 답답한 그런 하루죠. 뭐 매일매일 앞으로 뭐 그렇게 답답할 날들이 그렇게 있죠, 보면은. 결국에는 그 못난 가든 국짐 새끼들 때문에 결국에는 온 국민들이 결국에는 그 개고생을 지금 하고 있죠, 보면은.
예, 동네에 보면은 남의 동네에 온 것 같죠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